목숨을 걸고 출장단을 힘차게 힘차게 부르세. 출장단을 힘차게 힘차게 부르세. 추억했지요? 예. 제가 오늘은 예, 한 곡만 더 하도록 할게요. 예. 예, 뭐 미리 준비 안 해갖고 뭐 뭐라 하는 것 같아서 하시는데 싼마이는 다 그렇습니다. <laughs> 저기 그 요번에 잠깐 좀 조용한 노래인데요. 어, 어떤 선배가 우리 저 대학교 다닐 때, 아, 이 노래가 참 변증법적인 노래다. 이러면 우리 참 그 용어들 지금 기억나죠? 지금 요즘도 이런 용어 계속 쓰고 사, 사시는 건 모르겠네요. 그, 그래서 이 부서지지 않으리 혹시 이 노래 기억하실지 모르겠네요. 한번 불러보도록 할게요.
미치겠다. 와, 여기 버퍼링이 계속 난다.
아, 기타 소리 안 났네. 에헤이, 쌈마이는 이렇게. 예? 예. 사라진다는 것,
와,
부서진다는 것,
모르겠다.
구멍이 뚫리거나 찌그러진다는 것, 그것은 단지 우리에게서 다른 모양으로 보일 뿐, 그건 깊은 바닷속 물고기처럼 지느러미 하나라도 잃지 않고 이 세상 구석구석 살아가며 끝없이 바람 불꽃을 뿜는다. 사라진다는 것, 부서진다는 것, 그것은 단지 우리에게서 다른 모양으로 보일 뿐. 예, 이게 왜 변신 조건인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나는 보니까 꼭 질량 보존의 법칙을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. 그죠? 뭐 사라지는 게 없다. 다 예, 살아있다. 이런 이야기를 한 것 같습니다. 뭐 한 개 더 할까요? 예, 한 개 더 하면 안 된답니다. 그럼 다음에 또 듣도록.
예, 또 모시겠습니다. 예. 아, 노래 정말 잘 부르시지 않습니까? 예. 투쟁의 의지가 막 생겼는데 또 이제 감미로운 노래로 투쟁의 의지가 없어진 건 아닌데 어쨌든 뭐 바람도 불고 차분하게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렇죠? 예. 오늘 요 촛불 문화제는 또 우리 요렇게 우리끼리 하는 것 같지만 방송도 하고 있습니다. 그 대구를 대표하는 유튜브 방송 대구의 소리 지금 또 많은 시민들 함께 하고 있으니까 더 힘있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렇죠? 자, 그러면 또 구호 한번 외쳐보겠습니다. 자, 투명하고 민주적인 총장 선출제도 마련하라! 영남대를 좌지우지하는 비선 실세 배제하라! 깜깜이 총장 선출제도 개정하라! 예, 정말 우리가 바라는 것들이 좀 다 좀 빨리 이루어져야 될 것 같고, 아, 그리고 이거 지금 촛불 문화제라서 자유 발언을 받고 있습니다. 그래서 자유 발언 하시고 싶으신 분은 저한테 살짝 오셔갖고 말씀해 주시면 누구든 발언할 수 있습니다. 예.
그 자유발언 신청 많이 해주시고, 오늘 날이 되게 시원합니다. 그죠? 다행히 우리 농성하시는 분들 지난주부터 농성하시는데 아, 아, 아. 예, 날도 덥고 이래갖고 참 고생 많이 하실까봐 고생 뭐 많이 하고 계신데 날 덥고 이러면 더 고생하시잖아요. 그래서 걱정도 많이 됐는데 오늘 이렇게 좀 시원하고 이래서 좀 그나마 다행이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, 어, 우리 농성하고 계신 분들을 다 한번 한 자리에 앞으로 모시고 좀 이야기를 투쟁 감에, 뭐 투쟁이 끝난 건 아니지만 한번 들어봐도 되겠죠? 예, 앞으로 힘찬 박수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세 분 다 하시고 싶은 말씀 뭐 충분히 하시면 됩니다.
버퍼링이 계속 나네.
아, 예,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아, 오늘 많이 보고 싶었던 분들도 여기 와 계시고, 오랜만에 뵙는 분들 많이 있습니다. 어, 지난주 수요일부터 어, 저희 농성 시작했습니다. 사실 뭐 개인적으로 얘기하면 뭐 어떻게 보면 좀 부끄러운 얘기일 수도 있는데, 농성이라는 게 제가 생전 처음 해보는 겁니다. 근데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. 우리, 우리 마누라가 그런 얘기 하던데, <laughs> 당신 농성 체질인가 봐, 이러, 이러더라고요. 어, 더 얼굴도 좋아 보이고, 어, 그, 이렇게 한 걸음 한 걸음 내딜 때마다, 내디딜 때마다 제가 이런 건 싸워본 일도 없고 사실 늘 고민을 제가 많이 해요, 속으로는. 이게 고민을 많이 하다 보니까 위장에 탈이 생기고, 어, 좀 지저분한 얘기입니다. 뭐 설사도 자꾸 나고 <laughs> 이러는데 막상 농성을 시작하니까 이, 이게 배가 너무 멀쩡해졌어요, 지금. 어, 아주 제가 지금 건강에 좋아지고 있습니다. 이거 오기원의 시가 이게 뭐 이 맥락에 맞는 건지 모르겠는데 한번 이게 비에 젖은다고 그러잖아요. 근데 일단 몸을 담그니까 눈에 뵈는 게 없어요, 지금. 이게 겁이 안 납니다. <laughs> 그래서 우리가 농성 시작하자마자, 아, 뭐, 이 중재안이랄까? 저쪽에서 벌써 안을 탁 내놓고 이거면 되겠느냐.